형, 칼 쓰는 걸 가르쳐줄 수 있어요?
아?
내 이도류요. 난 그때그때 마음대로 휘두르니까 바르바토스가 뭐라 하더라고요.
덤벼!
훈련을 시켜주는 거예요? 좋아요. 목검으로 해야겠어. 아! 다짜고짜 베는 겁니까? 그거 진검이잖아요. 좋아. 이렇게 된 거 다쳐도 모릅니다. 난 난도질의 왕이니까. 하, 비겼지만 뭔가 배운 건 없네요. 형도 뭐 아무렇게나 하는 것 같은데 난 검에는 소질이 없나 봐. 야후한테 도끼질이나 배워볼까 봐요.
그거 해봐.
뭐라고요?
늘어나라 해봐.
아하, 칼 늘이는 거 말이군요. 그게 내 원천 고유 특허 기술이죠. 파편의 힘으로 얻은 게 아니라고요. 이걸로 선대 비도 이겼단 얘기입니다. 어떻게 하냐? 이건 가르쳐줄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. <laughs> 초코파이를 줘도 가르쳐줄 수는 없어요.